지금 쓰기만 하면 고단가가 가능한 키워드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생 페이백 신청, 아이폰 십칠 가격 색상, 민생회복 소비 쿠폰 이 차 신청. 저기 진짜 블로그에서 수익이 안 나는 이유가 키워드 때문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누구나 아는 이런 키워드를 상위 노출을 시켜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못 하시잖아요. 저도 못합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이 키워드가 아니죠. 바로 상위 노출을 시킬 수 있는 본인의 글쓰기 능력입니다. 그런데 자꾸 이상한 걸 바라시는 것 같아요. 고단가 키워드 이런 거 검색해보고 찾아보는 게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검색 엔진은 고단가 키워드를 썼다고 해서 노출시켜주지 않아요. 그 글이 구조적으로 짜임새가 있어야 되고 에스이오부터 체류 시간 등등 객관적인 지표로 블로그 글의 점수를 결정해서 상위 노출을 하는 겁니다. 결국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거는 이런 키워드가 아니고 글쓰기 방법이죠. 유튜브만 보더라도 영상이 개판인데 <laughs> 에이아이로 대본 만들고 영상 만든다고 해가지고 사람들이 보나요? 안 보죠. 그런데 사람들은 엉뚱하게 워드프레스, 티스토리로 블로그 만드는 강의를 백만 원, 이백만 원 내고 결제하면서 상위 노출에 대한 내용이 있을 거라는 그런 기대를 하고 있는 겁니다. 가능은 하죠. 다음에서는. 하지만 다음을 벗어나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글쓰기보다는 블로그 설치, 세팅, 동기부여 이런 걸로 강의를 채우고 검색 가능한 기본 지식들을 그럴싸하게 이야기를 하는데 강의 제목만 긁어서 인공지능에게 물어보는 게 제가 볼 때는 더 정확할 거라 생각합니다. 강의파리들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커리큘럼이라고 해서 강의 목차를 만든 게 있을 거예요. 그걸 복사를 해서 인공지능한테 챕터 일 번부터 강의해줘. 한번 해보세요. 어설프게 아는 강의파리들보다 훨씬 정확하게 이야기해 줄 거예요. 왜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냐면 인공지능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블로거들의 질문을 받잖아요. 개발자한테도 받을 겁니다. 이런 주고받는 질문 속에서 엄청난 데이터들이 쌓이고 그 쌓인 데이터들을 우리가 다시 질문해서 받아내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강의 말고도 만드는 거 있죠. 예를 들어서 원페이지 만들기, 깜빡이 버튼을 넣는 거, 뭐 이런 것들 짜잘한 거 엄청 많습니다. 근데 강의파리가 이야기하는 거를 듣고 있으면 당장 월 천만 원 벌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우리가 블로거가 아니라 검색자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보면 아닙니다. 네이버나 구글에서 그런 원페이지나 깜빡이 넣은 블로그 보신 적 있나요? 저는 진짜 맹세컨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근데 다음에서는 몇 번 봤어요. 이제 다음은 빙보다도 사람들이 안 가는 검색 엔진이잖아요. 왜 검색이 안 될까요? 그 글에 답이 없기 때문입니다. 자꾸 답을 이상한 버튼을 누르거나 어딘가 이동을 해야 알 수 있게끔 만들어놨어요. 그건 올바른 글이 아니죠. 사람들을 속여서 돈을 벌게끔 강의파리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심지어 그것도 돈을 백만 원, 이백만 원 받고 말이죠. 붕어빵도 비싸서 못 먹고 지하 단칸방에서 살면서 경차 타고 다니는 수준이었는데 블로그로 인생을 역전했대요. 정말 악랄하지 않나요? 남의 간절함을 공감해주는 척하면서 수백만 원의 강의비를 하루씩 쪼개가지고 하루 삼천 원, 오천 원 이런 식으로 수강 신청서를 내밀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수익이 나지 않는다면 내 피 같은 돈을 강의파리들에게 맡길 게 아니고요. 상위 노출이 되어 있는 글들을 띄워놓고 분석해 보는 게 첫 번째입니다. 분석도 어렵다 하면 메모장 띄워놓고 직접 글들을 타이핑 한번 해보세요. 한 번, 두 번 쓰다 보면 그 내용들이 이해가 될 겁니다. 그때 여러분들이 이해한 내용을 블로그에 글로 직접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처음에 썼던 글과 연습하고 썼던 글을 양쪽에 띄워놓고 보면 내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어느 부분을 잘못했는지 이런 것들이 한눈에 드러나게 될 거예요. 이런 분석 없이, 공부 없이는 절대로 발전할 수 없고 돈을 벌지 못합니다. 강의파리들은 여러분들이 돈 많이 버는 걸 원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자신들의 더 비싼 강의를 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이런 걸 다 깨달아 버리면 자기들이 돈을 못 벌잖아요. 강의파리는 여러분들이 자신들한테 막 매달리기를 원하는 겁니다. 입장 바꿔서 생각해보면 답이 나와요. 어차피 블로그는 처음부터 돈을 벌 수가 없습니다. 저만 하더라도 이천십구 년도 네이버 블로그로 시작했지만 그 이후에 티스토리, 그리고 현재는 블로그스팟과 워드프레스를 하고 있어요. 벌써 칠 년 차죠. 저 말고도 더 오랜 기간 블로그를 해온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지금 막 시작했더라도 재능을 보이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을 이기기 위해서는 키워드를 연구할 게 아니고 내 글을 저 키워드에 맞춰서 어떻게 쓸 것인가, 어떤 키워드를 던져줘도 어떤 구조를 가지고 쓸 것인가, 그거부터 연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차피 블로그라는 플랫폼 자체는 성장하는 게 굉장히 더딥니다. 네이버든 티스토리든 블로그스팟이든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장기간 동안 글을 쓴다는 마음으로 힘을 빼고 이렇게 공부도 하면서 글도 쓰면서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걸 전업으로 하기에는 내공이 쌓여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부분이 본업을 하면서 부업으로 접근하시는 게 좋다. 그래서 한 달에 사만 원씩 내고 워드프레스 하는 게 굉장히 부담이 되실 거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렇게 부담이 되면 글 쓰는 것도 싫어지고 결국 다시 티스토리로 돌아가실 건데, 티스토리 안 좋은 건 뻔히 아시죠? 지금 애드센스 정책을 적용 못하게끔 하고 있잖아요. 아무튼 여러분들이 지금 해야 할 일은 키워드 분석이 아니라 내가 어떻게 부담 없이 글을 오랜 기간 어떻게 쓸 것인가를 고민을 해야 될 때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 기간이 길면 길수록 여러분들한테는 굉장히 유리한 겁니다. 하지만 뭔가 터널 속에 들어가서 끝이 안 보이는 그 경험도 하실 거예요. 도대체 얼마나 써야지 내 글이 상위 노출이 될까 라는 생각이 들 때쯤 하나씩 노출이 되기 시작할 겁니다. 그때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키워드는 그때 되면 자연스럽게 따라올 거니까 저와 함께 천천히 글 쓰는 연습부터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블로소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